제가 직장 생활을 일본에서 했었는데요. 굉장히 바쁘고 스트레스가 많았는데 그러다가 짬이 나서 잠깐 차를 마시러 가면 그 시간이 그렇게 편안하고 좋더라고요. 차를 마신다는 것은 내가 나에게 쉼을 선물하는 시간이었던 거죠. 그러면서 차를 좋아하게 됐고 그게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어요. 차를 아주 아주 좋아하는 차성화입니다.
통에도 차가.
<laughs> 아, 네. 운명이라고, 차를 할 운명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꽃은 그 계절을 나타내고 또는 그 어떤 테이블 세팅을 할 때 주제를 표현하는 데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가끔 꽃을 사러 옵니다.
When the blazing sun is gone.
이거 붓꽃은 단에 얼마예요?
8,000원씩이에요. 10송이 한 단에.
아, 요거 두 개 다 주세요.
예. 네. 방향이 좀 이거 하셔야 돼.
네, 네, 그래서 네.
네, 반쪽이에요.
예, 그린도 가격 얼마예요?
예, 같아요.
아니요, 또 7,000원이요?
7,000원. 예. 이건 비둘기성도 지금 안 좋아요.
네.
이따 같이 주세요.
<laughs> 아이고, 사장님. 다 막 주셔서.
아, 오늘 새 꽃이 아니라 어차피. 예.
아, 감사합니다. 그렇게 주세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그 계절에 마시기 좋은 차, 그 계절에 나오는 소재를 활용한 다식, 그리고 꽃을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제가 처음 찻집을 하고 싶다고 생각한 것이 10년 전이에요. 근데 그때만 해도 한국에서 누가 차를 마셔, 대전에서 누가 차를 마셔 이러면서 제가 찻집 하는 것을 모두가 걱정하셨어요. 왜냐하면 차라는 것이 커피처럼 대중화되기가 어렵다라고 생각하셨기 때문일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사실은 차를 마시는 인구가 굉장히 늘어났고 또 연령층도 굉장히 어려졌어요.
안녕하세요.
어서 와요.
선생님, 구운 찰떡.
어디 봅시다. 그때 저번에 만들어 온 거는 내가 손님들한테 시식을 했거든. 피칸이나 견과류향을 아예 많이 늘리던지. 근데 크랜베리 들어간 것도 괜찮고 안에 앙금 들어간 것도 다들 맛있다고 하셨어. 슴슴하다.
아, 간이요?
<laughs> 내 입에는 그렇습니다. 시식.
안 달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좀 덜 자극적이게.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선 여기에는 앙금이 차라리 들어가거나 좀 더 단 것도 좋은 것 같아. 자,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이에요. 지난주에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네. 차를 어떻게 만드는가, 차가 어떻게 나누어지는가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해요. 감자나 바나나의 껍질을 까면 갈변되는 것과 마찬가지다라고 했죠. 차에 대한 여러 선입견, 시간이 있어야 된다, 혹은 경제적인 여유가 필요하다, 그런 선입견들이 조금 사라지고 좀 더 많은 분들이 쉽게 즐겁게 즐기실 수 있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점심 먹는 시간은 사실 대중이 없어요. 점심을 간단하게 먹기도 하고 대충 먹을 때도 많이 있지만 한편으로는 그래서 더 한 끼를 먹을 때 좀 더 건강하게 잘 먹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라는 것을 도리어 더 많이 생각하게 되었거든요. 하동 녹차를 이용한 밥과 그다음에 찻잎전을 하는데요. 제가 예전에 시즈오카에 살았을 때 거기가 녹차가 굉장히 많은 곳이었어요. 그래서 녹차를 활용한 음식들이 많았는데 또 아침에 반찬을 여러 가지 만들어서 또 상을 차려 먹기가 어려울 때 간단하게 찬밥에 차를 부어서 이렇게 먹는 그런 간단한 음식이거든요.
일단 녹차를 우리고요. 그 우린 물에 밥을 짓습니다. 우려낸 그 차 물이죠. 차부터 그 잎까지 하나도 버리지 않고 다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차를 오롯이 전부 다 즐기는 느낌이라 좋아합니다. 우리고 난 찻잎을 활용하기 위해서 찻잎 전과 그다음에 찻잎 조림을 하는데요. 찻잎 조림은 우려낸 찻잎에 간장, 설탕을 넣어서 졸이는 겁니다. 마지막에 이제 깨소금을 넣어서 이제 완성해요. 위에 고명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화려해질 수도 있고 대접하는 혹은 대접받는 느낌이 나기도 해서 좋아합니다. 저는 명란을 좋아해서 그 구운 명란과 만들어둔 찻잎 조림을 올리고 거기에 진하게 우린 녹차를 부어서 먹습니다. 찻잎 전은 그냥 우려낸 찻잎을 부침가루에 넣어서 부치기만 하면 되는 거고요. 찻잎 전을 부치실 때 덜 우러난 찻잎으로 하면 그 찻잎에서 혹은 쓰고 떫은 맛이 조금 날 수 있고요. 그래서 어리고 좀 연한 찻잎을 사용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충분히 우려낸 찻잎을 사용하시면 떫은 맛이나 혹은 그런 쌉쌀함 없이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아이고, 오셨어요, 어머니.
잘 있었어? 행수 갖고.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매번.
근데 이게 뭐야? 이렇게 뭘 응? 예쁘게 차려놨어?
밥이요.
밥이야?
<laughs> 앉으세요. 앉으세요. 이렇게 섞어서 드시면 돼요.
이렇게.
네.
명란알은 그냥 이렇게.
이거 참기름에 구운 거예요.
아, 그래.
드셔보세요. 좀 간간하니까 조금씩 드세요.
이렇게?
네.
밥이랑 같이 드세요.
고소해. 고소하다.
네.
맛있는데?
<laughs> 이거 차를 우린 물로 밥을 짓고 그 잎으로 지금 부치고 그다음에 여기에 졸여가지고.
이 밥에도 찻잎이 들어가 있네.
네네, 맞아요. 네. 하동 녹차예요.
그러네. 하동녹차?
네.
맛있어, 맛있어. 이거 하느냐고 애썼다.
<laughs>
차향이 조금 은은하게 나긴 난다.
음.
얘는 뭐야?
그거는 말차 에이드.
말차 에이드?
말차 에이드는 곱게 갈아 놓은 가루차가 있어요. 말차라고 하는데 그 말차에 뜨거운 물을 부어서 차선이라는 도구로 이렇게 거품을 내어서 마시는데 그 거품을 내는 과정을 격불이라고 합니다. 말차는 호불호가 갈리는 음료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좀 더 많은 분들이 호불호 없이 즐기실 수 있도록 레몬청과 탄산수를 넣어가지고 만듭니다. 밑에가 지금 청이 가라앉아 있어서.
아, 상큼해.
입에 맞으십니까?
한다고 할 때 정말 걱정 많이 했거든. 진짜 네가 이거 한다고 할 때. 그리고 처음에 몇 달은 그 손님이 없으니까 아우, 내가 그냥 진짜 마음이 말 표현은 안 해도
저는 마음고생 안 했는데 양가 어머니들이 마음고생을 하셨나 봐요. <laughs>
그러니까 옆에서 볼 때는 안타깝지. 조금 바쁘다 하니까 진짜 몸이 고달픈 거지.
맞아요. 체력이 진짜.
이거 아유, 그것도 걱정은 돼.
네.
저희 수강생이 그랬어요. 선생님 이거 되게 백조 같은 일이라고. <laughs>
물만 우리면 되는 줄 알고. <laughs> 맞아.
그렇죠. 네.
그런데 뒤에 그렇게 참 일이 많다는 거.
정말, 네.
네 덕분에 설거지 엄청 한다.
<laughs> 맞아요. 설거지 식기세척기를 못 쓰니까. 맞아요.
그래도 감사하지.
아이고, 참.
손님이 많아서 또 잘 돼서 <laughs> 그러는 게 감사한 일이지.
많아서. 그쵸. 감사하죠. 네. 내 어머니 그렇게 얘기하면 엄청 많은 줄 알겠는데요. <laughs> 사람들이.
아, 근데 밥 먹을 새가 없이 바빴으니까.
그쵸. 연말에는 좀 많이 그랬죠.
맞아. 그랬어.
맛있어요. 아, 역시 잘 만들었다. <laughs>
다 좋은데 넌 그런 게 조금 그래.
자화자찬? <laughs> 찻자리를 준비하고 뭐 디저트를 준비하고 이렇게 차도구를 선택하는 이 모든 과정이 참 즐겁고 행복해요. 찻집을 열고 나서 사계를 너무 꽉 차게 느낄 수 있어요. 봄에는 이것, 여름에는 이것, 가을에는 이것, 겨울에는 이것. 사시사철 정말 마시기 좋은 차가 다르고요. 계절마다 나오는 차들이 있어요. 그리고 같은 차지만 해마다 사실은 달라요. 그래서 이만큼 내가 이 사계절을 오롯이 즐기는 적이 지금만큼 있었던가 생각할 정도로 정말 충실하게 사계절을 즐길 수 있어서 질릴 틈이 없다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